이어서 목포에서 전해드립니다. 육십 민주항쟁 삼십사 주년을 기념하는 광주전남 기념식이 오늘 전남도청 앞 남악중앙공원에서 행정부지사 등 칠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목포시도 오늘 목포 오거리 문화센터에서 기념식을 갖고 유월 항쟁의 의미를 되새겼습니다. 이탈리아 로마 교황청이 목포 산정동 순교자 기념 성당에 대해 준대성전 칭호와 품격을 부여했다고 성당 측이 밝혔습니다. 한국에서 교황청이 준대성전 칭호를 부여한 것은 목포 산정동 순교자 기념성당이 최초로 이곳에서 천주교 광주대교구가 시작됐으며 육이오 당시에는 세 명의 신부가 북한군에 끌려가 순교한 곳이기도 합니다. 전라남도가 해양 쓰레기를 줄이는 데 칠백육십칠억 원의 예산을 투입하기로 했습니다. 전라남도는 도서벽지 등 바닷가의 해양 쓰레기의 수거를 위해 열네 개 시군의 해양 쓰레기 정화 사업비로 백사십일억 원을 지원하고 바다 환경 지킴이를 칠십 명에서 이백삼십여 명으로 늘리는 등 칠백육십칠억 원을 투입하기로 했습니다. 지역 현실과 미래 비전을 모색하는 토론회가 오늘 목포대에서 목포대와 전라남도 의회 주관으로 열렸습니다. 이 자리에서 박문옥 도의원은 지방자치법 개정안의 추진 과정 등을 설명했고 최수정 전자상거래학과 교수는 상품 거래가 국제적으로 확대된 만큼 전남 상품의 글로벌 판매 확대를 위해서는 라이브 커머스의 확대와 인지도, 신뢰성 제고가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지금까지 목포에서 전해드렸습니다.